포도 많이 드셨어요, 여러분? 김천 포도 많이 드셨어요? 샤인머스켓도 드시고. 감사합니다. 아, 이뻐요? 감사해요. 감사합니다. 네. 거봉도 드셨어요? 네, 거봉도 맛있고 샤인머스켓도 맛있고 포도도 맛있는 김천에 여러분 잘 오셨습니다. 포도축제 재밌게 즐기셨습니까? 네, 제가 오늘 여러분이랑 또 좋은 추억 만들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김천에 왔으니까 오늘 제 여자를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설운도 선배님의 나만의 여인 들려드리겠습니다. 지난 날을 잊고 싶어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떻습니까? 좀 재미있으세요? 좀 신나세요? 감사합니다. 첫 번째로 제가 들려드렸던 노래가 제 이번에 신곡 박지현의 그대가 웃으면 좋아, 네, 들려드렸고, 두 번째 나만의 여인, 설운도 선배님의 나만의 여인 들려드렸습니다. 또 어떤 노래 듣고 싶으세요? 네? 뭐라고요? 아, 기장갈매기. 아, 기장갈매기. 네. 다음에 MR을 챙겨오겠습니다, 제가. 네. 깜빡이를 켜고 오세요요. 좋아요. 네, 제 노래. 네. 여러분 항상 운전할 때 깜빡이 잘 켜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런 의미에서 깜빡이를 켜고 오세요. 제 노래 깜빡이를 켜고 오세요. 들려드리겠습니다.
네. 이게 제 노래. 네. 이뻐요? 네, 감사해요. 아유, 감사합니다. 아, 어제 방송을 다들 보셨나봐요. 네, 아, 감사합니다. 아, 감사해요. 여러분, 실제로 보니까 많이 반갑나요? 네, 저는 우리 김천 시민분들 보니까 반가운데, 네, 반갑죠? 그쪽에 뒤쪽에 계신 분들도 잘 보이세요? 잘 보여요? 감사합니다. 제가 오늘 또 왔으니까 여러분이랑 좋은 추억 만들고 가고. 근데 벌써 또 이렇게 마지막 곡을 할 시간이 됐어요. <laughs> 시간이 빠르죠? 시간이 빠른 이유가 즐거워서 그래요. 즐거워서. 네. 저도 참 요즘에 여러분 덕분에 시간이 굉장히 빨리 갑니다. 뭐라고요? 가지마. 아, 잘생겼어요? 아유, 감사합니다. 네, 요즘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얼굴로 먹고 살기 때문에 항상 감사해요. 잘생기셨네. 네. 감사합니다. 마지막 노래 어떤 거 듣고 싶으세요? 떠날 수 없는 당신이요? 아, 김천을 떠나기가 싫으니까? 좋습니다. 그러면은 떠나기 전에 제가 요즘에 명언 공부를 또 하고 있습니다. 이런 말이 있어요. 어제는 지나갔고 내일은 알 수 없지만 오늘은 선물이다. 예. 이런 말이 있어요. 네. 우리 인생 선배님들도 많은데 제가 무슨 말을 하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오늘 재밌게 즐기시라는 그런 말입니다. 네. 아시겠죠? 네. 마지막 곡 이제 들려드리고 여러분이 또 많이 박수도 많이 쳐주고 응원도 많이 해주시면 뭐 한 곡 더 하고 갈 수도 있고. 네. 근데 또 너무 또 제가 기분이 좋다. 그럼 어떡해요? 너무 기분이 좋으면 어떡해요? 기분이 좋으면 그냥 yes 이러고 말까요? <laughs> 기분이 좋으면 제가 또 노래를 또 할 수도 있겠죠? 그러니까 소리 많이 질러주시고 여러분 재밌게 즐겨주세요. 아시겠죠? 네. 그리고 마지막 곡으로는 제가 데스매치 때 불러드렸던 여러분 모두가 좋아하는 노래 김상배 선생님의 떠날 수 없는 당신 보내드리겠습니다.
떠날 수 없는 당신. 감사합니다. 앵콜 하셨어요? 아, 감사합니다. 앵콜 하고 가야죠, 당연히. 오늘 또 이렇게 김천까지 제가 아주 기쁜 마음으로 이렇게 왔는데 <laughs> 네, 앵콜 당연히 하고 가야죠. 그리고 포도, 네, 포도 좋아합니다. 네. <laughs> 내년에도 네, 여러분 포도 축제 하면 포도 축제 너무 재밌죠? 어떤 거 하셨어요? 포도. 네? 포도를 만들었어요? 아, 포도 많이 샀어요? 포도 얼마나 샀어요? 5개 샀어요? 포도 하나에 얼마씩 하던가요? 그렇게 싸게 팔아요? 맛있는데 싸기까지 해요? 역시 포도는 김천 포도다. 예, 감사합니다. 역시 저도 예, 포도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오늘 갈 때 포도 좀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러분 포도도 맛있게 드셨고 힘나시니까 마지막 곡 보내드리고 이제 가야 됩니다. 예, 저는 예, 여러분이랑 오늘 이렇게 함께해서 너무 행복했고 앞으로도 <laughs> 더 많은 응원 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항상 이렇게 같이 다녀주시는 우리 엔돌핀 여러분 정말 감사드리고 네, 앞으로도 여러분이 이렇게 사랑해주시는 게 당연하다고 생각하지 않고 네, 제가 더 열심히 하도록 할게요. 자, 물 한 잔만 하고 바로 마지막 곡 가도 되겠습니까? 알았어요, 알았어요. 알았어요. 이뻐요? 네, 아유, 감사합니다. 어디가 이뻐요, 제가? 감사합니다. <laughs> 자, 마지막 곡 남진 선생님의 불후의 명곡 둥지 보내드리겠습니다. 신나게 즐겨주세요. 감사합니다. 내 품에 둥지를 감사합니다.
안 들려요. 조금 더 마음을 모아주세요. 김천이니까 포도로 외쳐주세요. 시작! 포도! 포도!